복음으로 생명을 환히 보여주셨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을 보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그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이해하지 못하였던 것이다. 그들은 그 말씀에 관하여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으십니다.
참 예수님, 오늘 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신의 수난과 죽음과 부활을 두 번째로 예고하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 번에 걸쳐서 당신의 수난과 죽음과 부활을 제자들에게 미리 알려주셨지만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활 기간 전체를 통틀어서 뭔가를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오직 당신의 수난과 죽음과 부활에 관한 것뿐이었습니다. 그것이 그만큼 중요하고 하느님의 구원 계획 안에서 결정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세 번 다 하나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12명이나 되는 제자들이 아무리 무식하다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어려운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지도 않았던 명확한 말씀을 세 번이나 못 알아들을 수가 있는가?
예수님께서 평소에 군중을 가르치실 때에는 비유나 은유를 사용하신 적이 종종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수난과 죽음과 부활에 관해서 가르치실 때에는 세 번 다 있는 그대로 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왜 제자들이 스승님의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했을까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을 부르시기는 했는데 이 12 제자는 각자 나름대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이유가 달랐을 것입니다. 12 제자 가운데에는 성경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예수님을 3년 내내 따라다녔습니다. 왜 그랬을까? 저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와 목적이 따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성경의 한 대목이 있습니다. 마태오복음서 19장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보시다시피 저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스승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 저희는 무엇을 받겠습니까? 노골적으로 보이기까지 하는 이 질문의 의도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3년이나 따라다녔으니까 그에 따르는 보상을 받을 것이라는 마음입니다. 베드로 혼자서 이런 마음을 가졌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12명 모두가 가지고 있던 마음을 베드로가 드러낸 것이죠. 그렇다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바랐던 보상은 무엇이었을까? 아마도 혹은 분명히 세속적인 그 무엇이었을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부귀 영화나 출세나 권력이나 명예나 그런 것들이 아니었을까?
그렇기 때문에 스승님의 수난과 죽음과 부활을 제자들이 알아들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알아듣지 못했다기보다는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감탄의 눈빛을 받으며 뭔가 그런 자리를 보상받으려던 마음으로는 스승님의 인간적인 수난과 죽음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겠죠. 신앙생활을 하는 또 레지오 단원으로 활동하는 우리들 안에도 이런 보상 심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정도로 하느님께 바쳤으면 나에게 뭔가를 주실 것이다. 내가 매일 미사를 드리고 묵주기도를 수십 단을 바쳤으니까 그에 맞가진 보상을 주실 것이다. 이런 식의 여러 가지 보상 심리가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이런 보상 심리를 채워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베드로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공관복음에 다 나오는데 그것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렇게 됩니다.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영원한 생명뿐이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의 전부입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필요로 하는 뭔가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 외에 그 무언가를 바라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것을 얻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스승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오직 한 가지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지상에서의 삶은 언젠가 다 지나갑니다. 그래서 사도 바오로도 이렇게 권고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으니 저 위에 있는 것을 추구하십시오. 위에 있는 것을 생각하고 땅에 있는 것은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느님 안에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미사 중에 우리 모두가 더 이상 땅에 있는 것들은 생각하지 않고 천상의 것만을 생각하고 추구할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하도록 합시다.